드디어 맥문동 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. 보라색이 상당히 예쁘죠? 제가 이 맥문동 꽃을 저번 주에 발견을 해서 비 오는 날 찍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벌이 없었어요. 근데 오늘은 벌이 비가 그치고 나니까 굉장히 많이 찾아왔어요. 봄에 쥐똥나무에 벌이 찾아온 이후로 벌을 거의 볼 수가 없었거든요. 근데 이 맥문동 꽃에도 벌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왔습니다. 얘가 약초잖아요. 약초인데 좋은 성분에 아마 꿀이 있지 않을까. 벌들이 먼저 아는 것 같습니다. 보라색 꽃들이 이렇게 길쭉하게 피어 있는데요. 가만히 보면은 이렇게 꽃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피어 있는데 굉장히 예쁩니다. 여러분들도 무엇을 발견했을 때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씩 살펴보는 습관을 들이면은 더 소소한 즐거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한 번씩 찍어보기도 하시고요. 확대도 해보시고 이렇게 해보시면은 이렇게 소소한 즐거움이 삶을 더 윤택하게 해주고 마음의 여유로움을 갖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예쁘죠? 모든 게 시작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시작만 하면은 무엇이든지 다 헤쳐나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아름다운 맥문동 꽃을 또 이렇게 벌과 함께 보여드렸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.